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to Jake's T V and thanks for joining the program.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역시 회화 여러분 여섯 문장 기다리고 있습니다. 항상 머릿속에서 어, 이런 표현이 나왔는데 달달달달 외워야지 라고 하면 사실은 생각보다 머리에 잘 남지 않습니다. 근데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외국에 놀러 왔거나 외국인 친구랑 이야기를 하는데 얘가 아픈지 시간이 되는지 예, 뭐 이런 게 궁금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시간이 되는지 나의 몸의 상태가 어떤지 그런 것들을 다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습관이 뭔지 또 취미가 뭔지 이런 것들도 이제 말씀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삼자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사실은 일상생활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가장 빈번하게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죠. 너 내일 거기 일곱 시까지 올 수 있어? 어, 내일 다른 사람하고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가능성에 대해서 묻는 게 제일 많이 등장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되어 있는 문장 먼저 도전해 보시죠. 준비되셨으면 시작합니다. Ready? Let's hit the road. Number one. 자, 예를 들면 내가 뭔가를 어, 열쇠를 어디다 두었는데 예, 이 친구가 내가 없는 사이에 그 열쇠를 찾아서 이게 잘 뭐 방문을 열었던지 혹은 뭐 자동차 열쇠를 찾았던지 이런 식으로 그 열쇠 찾을 수 있겠어? 혹은 그 열쇠 찾을 수 있어요? 이 정도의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그렇게 할 능력이 있느냐. 자, 혹시 삼 초 드리겠습니다. 이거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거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Ready? Here we go. 다시 한번. 열쇠를 찾을 수 있어요. Ready? 땡! 자, 마음을 편히 하세요. 이게 어떻게 확장되는지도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가 어, 상대편이 뭐 오늘 기분 좋아요, 행복해 이럴 때는 are you를 많이 썼잖아요. 그 다음에 반복되는 동작, 습관인 경우엔 do you를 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것들은 나중에 또 반복돼서 나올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할 거는 바로 핵심이 can you, can you, 이게 can you 이렇게 안 들리고요. can, can, can 한 다음에 you인데 그게 합해지면 can you, can you 이렇게 들려요. can하고 you처럼 들리는 거죠. 그래서 can you가 뭐지? 그게 바로 can you 아니면 can, 그렇다고 can you 이렇게는 발음하지 않아요. 왜냐면 연결이 되기 때문에. 따라해보세요. Can you? 그 다음에 주의하세요. 동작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누가 뭐 했다를 먼저 보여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우리말은 그렇지 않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예를 들면 근철이랑 영철이랑 어 저기 청국장 집에 가서 청국장을 맛있게 서리태 청국장을 시켜놓고 둘이 점심시간에 줄 서서 들어가서 청국장을 맛있게, 그럼 그 다음에 무슨 단어 나와야 돼요? 먹었다 나오겠죠. 맛있게 나왔다 이런 말은 없는 거죠.
그래서 한국어의 특징은 상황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먼저 주고요. 맨 마지막에 동사를 알아서 추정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사실 반전이 없는 한 동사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반대로 영어에서는요, 동작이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can you, 당신이 뭐 했다라 먼저 얘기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가 정보는 나중에 얘기해 줍니다. 자, 그러면 can you, 잘 보세요. 동작을 하셔야 돼요. Can you find 위치와 아랫입술. Can you find? 그 다음에 열쇠가 정해진 거죠. 그러면 하나면 the key, 여러 가지만 여러 가지 열, 여러 개의 열쇠면 열쇠 꾸러미면 the keys, 이렇게 s 붙이셔도 상관없어요. 따라해보세요. Can you find the key? 천천히 해드렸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Can you find the key? 됐죠? 그 발음이 can you find the key가 can you find the key처럼 될 때도 있습니다. 열쇠 찾을 수 있겠어? 열쇠 찾을 수 있어요? 이거 응용하시면 돼요. 진실을 찾을 수 있겠어? 어, 이거 가능하잖아요. Can you find the truth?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걸 응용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내가 말이지. 음, 너가 원한다고 하는 거, 그거 그래서 여기 온 거잖아. 그러면 네가 원하는 걸 여기서 찾을 수 있겠어? 이게 갑자기 뜨아하잖아요. 왜냐하면은 뒤에 can you find 다음에 하나만 나오다가 내가 원하는 것, 이것도 나중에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내가 원하는 것 한번 해보세요. What you want. 어, 내가 원한다가 you want죠. You want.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 것이 what이에요. What you want. 발음이 what you want 혹은 what you want. 그래서 hey, can you find what you want? 어디에서요? Here. 해보세요. Can you find what you want here? 이러면 이게 갑자기 초급에서 중급에 가까운 쪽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중급과 초급의 가장 중심, 핵심은 뭐냐면 가장 많이 탄탄하게 알아둬야 될 것들을 여기서 정리하시는 거예요. 됐죠? 이제 더 이상 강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So, can you find what you are looking for? 여러분이 찾고 있는 것을 여기서 here 찾으실 수 있나요? 예를 들면 뭐 영어, 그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그러니까 오늘은 can you는 다 이제 반복해서 나오는 거니까 이제 끝났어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Number two. 비밀을 지킬 수 있겠어? 비밀을 지킬 수 있어요? Ready? Your turn. 아, 뭐 하세요? 빨리 똑딱할 때 can you 다음에 동작을 쓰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영어에는 동작이 중요하더라. 자, 지키다가 뭐였죠?
땡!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Can you는 금방 나와서 아시죠? 비밀은 영어로 뭐라 해요? Secret. 근데 비밀이 하나면 a secret. 거기까지는 우리가 옛날에 드라마 중에 뭐 Secret Garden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누구죠? 연주하는 그룹 중에도 Secret Garden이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secret은 알고 계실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담스러운 거는 지키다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를 들면은 누가 무엇인가, 예를 들면 뭐 그런 것도 있지 않나요? 뭐 술 마시던 거를 어디에다 keep해둔다, 아니면 뭐 가방을 keep해둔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포인트 keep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따라해보세요. Can you keep a secret? 그러면 무, 음맥, 어, 문맥 단위로 의미 단위로 나눠드릴게요. Can you keep Can you keep a secret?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음이 keep a secret 이게 아니고 keep a, keep a secret. 근데 빨리 하니까 secret처럼 들려요. Can you keep a secret? Can you be, Can you keep a secret? 그렇게 따라 하시면 돼요. 그럼 비밀 지킬 수 있겠어? 이렇게 동작을 연상하시면서요. 이것도 응용하기 시작하면 제가 한 백 문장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길게 여러분 오 분 동안 <laughs> 얘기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출발점은 can you? 자, 갑니다. Number three. 숙제를 끝낼 수 있겠어? 자, 그러면은요. 역시 can you는 알고 계신 거죠. 그럼 끝내다가 내가 하는 단어가 맞나? 그거 하세요. 그러면 숙제만 쓰시면 돼요. 너의 숙제를 끝낼 수 있겠어? 자, ready? three seconds. 땡. 혹시 너무 빠르다고 부담스러우실까 봐. 자, 그럼 해보세요. Can you? 해보세요. Can you? 동작 왜 안 하세요? 입만 저는 솔직히 할 필요 없어요. I don't need to practice this, right? You are the one who prac- who needs practice. 여러분이 바로 필요한 이 연습이 필요한 분들이잖아요. You need to practice, right? I'm not the one. You are the one. 자, 따라해 보세요, 여러분. 시작. Can you? 손동작과 함께 오래 갑니다. Can you? 그 다음에 끝내다가 뭐예요? 끝내다. 그렇죠. Finish 아니고 F 발음 살려서 위에 치아가 아랫입술 안쪽에 F, F, finish, finish. 보세요. Can you finish? Can you finish? 그 다음에 homework가 homework 이거 아니고 homework예요. Homework. 대체 해보세요. Homework. 근데 누구의? Your homework. So, finish your homework. 그러면 그건 뭐예요? 끝내, 숙제 이런 식으로 명령형이죠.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끝낼 수 있겠어? 예, 해보세요. 시작. Can you finish your homework? Ready?
됐잖아요. 어려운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이거 보세요. 응용해 볼까요? 아니, 리포트가 우리가 써야 되는 게 있는데, 자, 나는 내 분야는 썼으니까 네가 쓴 분야를 다음 주 금요일까지 너 끝낼 수 있겠어, 리포트를? 그러면 그 homework 자리에 리포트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Ready? 한번 해보세요. Your turn. 그 다음에 다음 주 금요일까지, 다음 주 금요일은 next Friday인데 next Friday 아니고 next Friday. 그, 그때까지가 by예요. by. 요건 나중에 또 설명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응용되면 이게 바로 중급으로 가는 길이에요. So, can you finish the report? 해보세요. Can you finish the report by next Friday? Can you finish the report by next Friday? 속도만 조금 올려도 굉장히 뜨여하시잖아요. 근데 입에 can you가 붙으면 그다음부터 쉬워집니다. 아시겠죠? 됐어요. 부담되시면 얘는 버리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전반부 복습 들어가겠습니다. Okay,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어, 열쇠를 찾을 수 있어요? 자, 있겠어? Can you find a key? 됐고요. Number two. 비밀을 지킬 수 있어요? Can you keep a secret? Keep a라고 들린다고 했어요. Keep a secret. Number three. 숙제 끝낼 수 있겠어? Can you finish your homework? 다음 주 금요일까지 by next Friday. 이렇게 응용해서 가는 거예요. 글자를 떠올리시면 안 되고 다음 주 금요일이면 금요일 캘린더가 떠올라야 되고요. 끝내다라는 동작이 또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게 오래 갑니다. 공부할 때는 글자가 되게 오래 갈 것 같죠? 천만의 말씀. It won't stay in your brain for a long time. 거기에 오랫동안 있을 수가 없어요. It won't. 아시겠죠? It won't stay there long. 아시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동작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four. 자, 내일 나를 좀 도와줄 수 있어요? 자, 이럴 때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건 can you잖아요. 근데 얘보다 can you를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도전 한번 해보시고 가르쳐 드릴게요. 내일 나를 도와줄 수 있겠어? 여러분이 아는 게 할 수 있겠어가 can you. 그 다음에 돕다는 여러분이 쓰면 되고요. 나를 돕다. 그럼 이거 너무 쉽죠? 내일. 그 여러분이 모르는 게 아무것도 없으세요, 지금. Ready? Three seconds. 내일 나를 도와줄 수 있겠어요? 땡. Can you? 보세요. Can you help me? 이거 help me, 음, help 하고 끊으셔야 돼요. 마치 호흡을 먹듯이. Help me 해보세요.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tomorrow? 되잖아요. 얼마나 쉬워요. Can you help me tomorrow? 됐죠? 그런데 제가 여기다 옆에다 뭐다, 뭐라고 써드렸어요? 그렇죠? 바로 Could you help me? Could you help me tomorrow? 이렇게 썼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때 could를 쓰면 좀 더 공손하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can you도 좋지만 해보세요. Could you? 발음은 could you라고 안 들리고요. 해보세요. Could you처럼 들립니다. Could you? Could you help me tomorrow? 그러면 나 리포트 도와줄 수 있어? 헉, 리포트 끝내는 거 도와줄 수 있어? 이거 앞에 나왔던 거 연결시킬 수 있겠죠. 보세요.
Could you help me with my report tomorrow? 그때 with 하나 쓰는 거예요. 세련되게. Could you help me finish my report 써도 되는데 Could you help me with my report? Could you help me with my reading? Could you help me with this box? 이 박스 드는 거 그때도 그냥 with this box 써도 되거든요. 요거는 지금 안 나가지만 이런 것들이 나중에 초, 중급, 중급에서 쭉 나오고 중급을 또 한 단계 올리면 여러분 어, 영화도 들리고 그 영화에 나오는 이야기를 영어로 하실 수가 있어요. 소설 이야기도 영화 이야기도 소설, 아, 그 영화는 이런 내용이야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이런 출발점이에요, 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Could you help me with my report tomorrow? 됐습니다. 됐죠? 따라해 보세요. Could you help me tomorrow? Number five. 자, 내일 내게 전화를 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동사 쓰시면 돼요. 자, 삼 초 드립니다. 내일 나한테 전화 줄 수 있어? 땡! 어려운 거 없죠? 자, can you도 좋지만 could you call me tomorrow? 얘도 응용할 수 있어요. 내일 오후에 전화 줄 수 있어? 그러면 could you call me in the afternoon tomorrow? 이렇게 계속 늘려갈 수 있잖아요. 자, 이것만 하세요. 자, 시작. Could you call me tomorrow? 됐습니다. 이거 call 아니고 call. Could you call me tomorrow? 되셨죠? Last number six. 자, 육 번 가겠습니다. 내일 저를 좀 만나줄 수 있어요? 자, ready? three seconds. 만나다만 생각하세요. 땡! 맞습니다. 바로 meet me. 자, 시작. Could you meet me tomorrow? Could you meet me tomorrow? 따라하세요. Could you meet me tomorrow? 적어도 could you meet me 이거 아니고 meet하고 소리를 살짝 끊고 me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절대로 민미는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말의 자음접변을 적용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이렇게 말씀하시면 못 알아들어요. 민미는 뭐지? 이거 아니에요. Meet me 아시겠죠? Meet me. 이거 의외로 영어 잘하시는 분들도 틀리세요. 이 발음을 들어보세요. Could you meet me 해야지. Could you meet me? No, no, no. Could you meet me tomorrow? 됐습니다. 자, 후반부 복습합니다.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four. 자, 내일 나를 도와줄 수 있겠어? Could you help me tomorrow? 나 레포트 도와줄 수 있겠어? Could you help me with my report tomorrow? 자, number five. 전화 줄 수 있어요? Could you call me tomorrow? 됐죠? 그 다음에 number six. 내일 나를 만나줄 수 있어요? Could you meet me tomorrow? 됐습니다. 자, 이렇게 탄탄하게 비슷한 것들을 그냥 나온 것 같지만 다 제가 머릿속에서 아, 여기는 인칭 바꾸지 말아야지. 여기는 뒤에 me를 그냥 살려야지. 이런 고민 다 하고 올려드리는 거예요. 물론 많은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시겠지만 그럼에도 이 근처는 좀 더 고민하는 것 같더라. 이렇게 느껴주시면 그것만으로도 <laughs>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여섯 문장이 별거 아닙니다. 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별거 아닌 것들이 확장돼서 나가는 힘을 한번 느껴보세요. 계단 파형에서 지금 정체기에 있다면 어느 날 갑자기 뚝 들리고 딱 올라가면서 영화가 들리고 방언이 터지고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자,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주위에 좋은 에너지와 함께 요 링크 걸어서 지인분들한테 소개해 주시면 아마 복 많이 받으시고 칭찬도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 Okay, thanks for your support. 자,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건강 잘 챙기세요. Take good care. I'll see you next time. Bye.